네, 오늘부터 로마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는 에이디 오십육 년에서 오십칠 년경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의 교회에서 모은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한 후에 로마에 들러 이 로마 교회의 후원을 받아서 서쪽 끝인 스페인 서바나 선교를 떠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계획 가운데 바울은 로마 교회에 미리 복음을 자세히 설명해주는 서신을 보냅니다. 이 서신을 보낸 이유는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아마 바울은 자세하게 복음을 말해줌으로써 로마 교회에 영적인 유익을 끼치고 로마 교회가 당면한 몇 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로마 교회가 복음을 통해서 다시금 은혜가 충만해지고 자기들이 알고 있는 복음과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동일하다라는 것을 확인하고서 바울의 스페인 선교를 적극적으로 후원하도록 하려는 그런 의도도 있어 보입니다. 여하튼 이런 목적으로 로마서를 썼는데, 로마서는 하나님의 복음이 가장 조직적으로 잘 설명되어져 있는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를 통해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잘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로마서에서 바울의 첫 인사말 부분입니다. 여기에는 로마서라는 편지를 보내는 바울 자신에 대한 소개와 복음에 대한 간단한 설명, 그리고 이 편지의 수신자인 로마 교회에 대한 인사가 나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바울은 자기를 소개하면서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자기는 그분의 종이라는 것이 바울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이어 바울은 자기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고 합니다. 부르심이라든가 택정함 이런 단어는 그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표현들입니다. 바울이 구원받아서 사도가 되고 복음의 일꾼이 된 것은 바울 자신의 노력이라든가 바울 자신의 열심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바울을 택하여 주시고 바울을 불러주셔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다시 말해 바울의 행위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칠 절에 보면 이 편지의 수신자인 로마교회 성도들을 언급하면서도 뭐라고 하느냐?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자기들이 먼저 사랑한 게 아닙니다. 또 로마교회 성도들 자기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 나선 것도 아닙니다. 로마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역시 주도권이 로마교회 성도들이 아닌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사랑하사 불러주셔서 이들이 구원을 받고 성도가 된 겁니다. 이처럼 사도인 바울이나 성도들인 로마교회 교인들이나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 은혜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내가 먼저, 먼저 뭔가 보여주고 먼저 뭔가 행동을 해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게 아닙니다. 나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정을 끌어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내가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도 아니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의 모습, 나의 상태, 나의 행위와 무관하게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먼저 찾아오셔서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인데 이렇게 은혜로 구원해 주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런 여러분이 구원받은 성도라면 나를 사랑하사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주신 그 은혜에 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은 바울이 이제 전하고자 하는 복음에 대한 간단한 설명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복음의 핵심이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절에 보면 복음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복음은 구약 성경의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 미리 약속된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삼 절에서는 그 하나님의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고 합니다. 다윗의 자손, 다윗의 씨로 오셨다는 겁니다. 사 절에서는 죽으셨다가 성결의 영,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부활하셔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누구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간단히 말해서 복음이란 무엇이냐? 구약에 약속된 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을 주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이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을 달리 표현해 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떠나면 죄와 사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으면 그것이 곧 의와 생명과 평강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통치를 떠나서 죄와 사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게 되면 인간은 의와 생명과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통치, 그런 구원을 받아 누리게 하는 복음이 무엇이냐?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런 복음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의와 생명과 평강을 누리게 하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누리게 하는 분이라는 것을 잘 알고서 그분을 믿고 의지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바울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신의 아들이요 구원자요 주다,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그 황제를 통해서 사람들이 의와 생명과 평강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선전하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 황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요 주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 예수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의와 생명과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다. 지금 이런 내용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것은 그 당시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 제국의 선언, 선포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는 겁니다. 그 시대에는 다들 로마 황제를 칭송하면서 로마 황제가 구원을 주는 복음인 것처럼 주장을 하고 있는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 예수가 구원을 주는 복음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찌 보면 담대한 선포인데 이 선포가 바로 교회의 선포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모든 시대 모든 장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을 주는 복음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공동체입니다. 이 세상은 황제나 왕, 독재자나 어떤 대단해 보이는 정치 지도자가 구원을 주는 복음인 것처럼 주장합니다. 황제가, 왕이, 지도자가 의와 생명과 평강을 줄 수 있는 복음이다, 그렇게 외친다는 겁니다. 지금도 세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선거 때만 되면 정치 지도자를 복음이라고 내세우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또는 돈이나 세상적인 힘이 의와 생명과 평강을 누리게 해준다, 그렇게 주장하고 선전합니다. 그런 것이 복음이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것은 다 거짓말임을 알아야 합니다. 진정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구원을 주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그 누구도 의와 생명과 평강을 주지 못합니다. 예수 아닌 다른 것으로는 결코 의와 생명과 평강을 누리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복음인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시대 모든 장소에서 그것을 확신하고 선포하는 공동체입니다. 이를 잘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대에도 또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도 담대하게 선포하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은 복음으로 부름받은 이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복음을 전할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 자신을 언급합니다. 편지를 보내는 발신자인 바울은 자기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직분의 목적을 말합니다. 바울이 은혜로 받은 사도 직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아멘. 사도 직분의 목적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의 이름, 곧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방인을 언급하고 있는데, 예수를 믿어 순종하게 하는 것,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서 그분께 순종하게 하는 것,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 직분의 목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믿어 순종하게 한다는 겁니다.
흔히 우리는 복음과 연관해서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로워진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로워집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 믿음은 순종을 불러일으킵니다. 믿는 자는 반드시 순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자신의 사도직분을 말하면서 그저 믿게 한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믿어 순종하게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는 구원은 없습니다. 믿기만 하면 되고 순종은 상관없다, 그렇게 가르치는 복음은 없다는 겁니다. 진짜 구원, 진짜 복음은 믿어 순종하는 겁니다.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은 그런 복음을 전했고 그런 구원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도 믿어 순종하는 삶을 살고 또한 믿어 순종하는 삶을 가르쳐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른 복음, 참된 구원을 지키고 선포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은 복음으로 부름받은 또한 부류의 사람들, 곧 이 편지의 수신자인 로마교회 성도들을 말합니다. 로마교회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받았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받았다, 이 말에서 이미 순종의 책임, 순종의 의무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부름받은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은 더 이상 자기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누구의 것이냐? 예수의 것입니다. 당연히 예수를 위해 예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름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의 것으로서 순종이 필수적인 겁니다. 바울은 실 절에서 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으라, 이런 문안 인사를 하면서 첫 단락을 마무리하는데, 여하튼 바울과 로마교회 성도들은 모두 다 복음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복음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예수의 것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이름을 위해 살지 않고 자기가 자기의 주인 되어 살지 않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위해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복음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인 겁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예수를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은혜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의 합당한 삶입니다. 그런 합당한 삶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순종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주 예수의 것으로 예수의 소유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의와 생명과 평강을 누리게 하는 그 하나님의 통치, 구원을 주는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확신케 하시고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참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선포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말과 행실을 통하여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증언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시간 우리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다시금 하늘의 은혜로 덧입혀 주옵소서. 주일 모든 예배 시간 우리 성도들이 기쁨으로 나와 예배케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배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위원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에도 하나님 은혜로 함께 하셔서 교회의 미래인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더욱 든든히 세워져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